하나님 나라에서 높아지려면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14절 말씀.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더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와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누가복음 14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높아지려면 자신을 낮추어야만 한다라는 귀한 진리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의 탕자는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받아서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가 많은 유산을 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쓸 때는 주변에 친구들이 많이 생겼고 그들에게 인정과 칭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탕자에게 남은 것이 없게 되었을 때 가짜 친구들은 모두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후에 탕자는 자신의 형편을 깨닫고 겸손하게 아버지께 돌아갑니다. 그가 겸손하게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를 영접하시고 품꾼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둘째 아들의 지위로 다시 높여주셨습니다. 낮아질 때 높임을 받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실 때의 이야기로 오늘 본문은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겸손과 섬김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하시는데, 하나님 나라에서 높아지고자 한다면 스스로를 낮추고 섬겨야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7절에서 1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잔치 자리에 초대받은 사람들이 윗자리를 택하는 것을 보시고 하신 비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잔치 자리에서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까를 은근히 경쟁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의 본성을 꿰뚫어 보시고 10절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이 비유의 말씀은 단순히 잔치 자리에서의 예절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원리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높아지려는 사람은 결국 낮아지게 되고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 모릅니다. 세상적인 성공과 명예를 쫓아 스스로를 높이려고 하지만 결국에는 좌절과 실망을 경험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반면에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존귀하게 여김을 받게 됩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초청하는 사람의 자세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초청하는 사람들은 보상을 바라지 말고 다른 사람들을 초청해야 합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예수님께서는 잔치를 베풀 때 친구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유한 이웃을 초대하지 말고 가난한 자, 몸 불편한 자, 저는 자, 맹인들을 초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보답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상을 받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자신이 베푼 호의에 대해 어떤 식으로든 보상을 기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보상을 기대할 수 없는 사람들을 섬길 때 진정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같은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섬김은 이기적인 동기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사랑과 긍휼에서 비롯되어야 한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그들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그 섬김을 기억하시고 의인들의 부활 때에 우리에게 모두 갚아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의 삶 전체를 통하여 우리에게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이 땅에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 겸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으셨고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겸손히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은 분명히 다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높이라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겸손을 통하여 참된 높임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겸손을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교만함이 있다면 겸손함으로 채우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업신여기는 마음이 있다면 사랑과 긍휼로 그들을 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스스로 높아지려는 욕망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도록 합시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참된 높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기쁨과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겸손의 귀한 가르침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스스로 낮아져 우리 주님의 높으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찬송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에 사랑과 이해함, 겸손한 섬김이 가득하게 하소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